농부 엔딩이라고? 아야, 농부, 농부는 절대 안 되지. 자, 일단은 아버지 이름은 뭘로 하지? 아버지 이름을 어... 그래, 라니, 라니스터로 합시다. 라니스터로 하고, 자, 왕좌의 게임에 실제로 있는 킹슬레이어 이름을 해줍시다. 제이미. 제이미 라니스터. <clears throat>
そこでお祝いなのですが、今年の
일단은 킹슬레이어를 킹슬레이어를 위해서 애를 좀 과격하게 키우겠습니다. 아빠가 다 계획이 있어요. 아빠의 계획대로 따라오면 되는 거야. 자, 오늘은 킹슬레이어 엔딩을 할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얘가 마, 마왕 자식이라 마왕을 죽인다는 거는 이제 아버지, 아버지를 살해하는 것 같죠? 예, 하지만 이제 인간의 편에 있기 때문에 그 숙적인 마계에 있는 왕을 죽일 수밖에 없는, 어, 거의 succeeding you father급이죠. 야, 지력이랑 매력이랑 다 따라졌네.
本日準備はよろしいですか？
어쨌든 수학제에 가가지고
ねえパパ、ど
어, 무투대회를 볼게요.
私もあの人みたいに強く。
어, 될 수 있다. 이게 될 수 있다를 해주고,
今日は。は
또 누가 왔니?
ーい。
Hi.
お、
아,
じゃあ、お、ひし、
아, 부친은, 부친은 퇴역한 군인이라
なん、
아무런 능력이 없는데 나랑, 나랑 붙어 뭐 하려고.
そうか。え、
에? 별로 강해 보이지 않는다고 임마?
え、
이 새끼 이거 안 되겠네. 내가 제대로, 제대로 상대를 해줘야겠네, 나 다음에. 근데 그 마왕 엔딩이 조건이 겁나 까다롭더라고. 내가 찾아봤는데. 어, 그래서 이제 마왕 엔딩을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제 마왕을 그냥 죽이려고. <laughs> 어, 같이, 같이 못한다면은, 어, 같이 못한다면은 그냥 없애버리려고. 내가, 내가 못 가지면 부셔버리겠어. 약간 이런 마인드로, 이런 마인드로 가는 거지. 자, 도구점 가서 뭘 사느냐? 어, 갑바 하나 사고, 그리고, 어, 이거 강철 장검 하나 정도 사주면 딱 이제 밸런스가 맞거든요? 농부 엔딩이라고? 아야, 농부, 농부는 절대 안 되지. 자, 혹, 자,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한번 해줍니다. 예, 무투대회는 이제 선빵, 예, 선빵 필승이기 때문에, 어, 선빵을 잘못 치면 가다가면 질 수가 있어요. 이 삼천 원을 못 얻으면 굉장한 타격이기 때문에
準備はよろしい。お嬢 様はお嬢様がさ。
参加されるのは。
그렇죠. 무투 대회를 나가야죠. 자, 무투 대회 나가고요. 자, 장비할 강철 장검 그리고 철 갑옷 정도 입어주면 아, 이 첫 대회 정도는 바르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고, 카렌이 아이고 공격했는데 이백사십칠이에요. 아, 굉장히 세죠. 야, 이런 애가 어떻게 결승 올라왔냐? 지금 굉장히 스탯이 높아서 자, 농사, 자, 농사일과 무술로 다져진 아주 사기캐기 때문에 네, 장난 아닙니다 지금.
なので、賞金をた
もう。
お、ほら。
야, 무술 능력이, 무술 능력 너 개쩔잖아. 혼자 싸워.
そんなこ。
맞서 싸워.
どうしましょうか、
맞서 싸워. 맞서 싸워. 아니, 막아.
うわ、
니게로.
お嬢さ
어머니. 이렇게 하면은 자, 무술 능력이 아, 칠백이 안 되나? 칠백을 찍어야 되는데 칠백을 찍을 수 있나? 칠백. 아, 딱 칠백이 안 된, 안 될 것 같다. 아, 안 될 것 같다. 얘가, 마리의 공격은 굉장히 간지럽고요. 자, 굉장히 간지럽습니다. 자, 한방 크시죠? 자, 무술 능력 칠백에 거의 권의 극에 달한 자이기 때문에 아무도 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친구도 곧 죽을 겁니다. 이 친구도 백십일의 데미지를 입혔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다. 왜냐면 한 육백 들어갈 거거든요. 아, 정확하죠? 정확하죠?
やったー、私。
자, 거, 자, 딸내미가 이제 금투사가 돼가지고 이제, 어, 죽음의 콜로세움에서 돌아왔다. 그의 나이 열세 살이었다. 마법 능력치가 좀 필요합니다. 일단 이제 무술 능력이랑 체력은 내가 해놨기 때문에 그 시절, 그 시절 그림체지 뭐. 그 시절 그림체다. 자, 용돈 주고요. 자, 용돈을 주고 지금 칠월이죠? 칠월이기 때문에 자, 칠월입니다. 칠월 네, 마법 좀 배우고 자, 한여 알바를 또 시킬게요. 어차피 뭐 스트레스 관리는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마법 능력을 또 육백을 찍어야 돼요. 간지럽다. 이 데미지 갖고 이거 뭐 어떻게 하려고. 이의 데미지로는 나를 이길 수 없단다. 예, 체력만 높여가지고 어, 체력만 높아서 출전을 하면은 어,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리제 졌네?
어? 카렌짱이다, 카렌짱. 뭐야, 오백십팔? 미쳤네? 하지만 카렌짱도 별 수 없다. 나의, 나의 참교육. 방어가 튼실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마왕이 되려고 해도 마왕도 이제 되게 올릴 능력치가 많긴 한데, 지금 스탯이 보면은 양심 기품 이거 좀 많이 올려야 되고, 지금 마법 능력 육백 찍어야 되기 때문에 마법 능력 더 올려야 돼요. 올해 조져야 돼, 올해. 예, 한 판 더 이기면 삼 관임, 삼 관. 근데 내년도도 뭐 이기는 거 확정이라 내년도도 무조건 이깁니다. 자, 지력 오백에, 자, 샤를 청년인데, 자, 백마탄 왕자님은 이제 별로 저와 이제 저의, 제가 가려는 길하고는 굉장히 상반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역배, 역배라기보다는 이제 교육비에, 사교육비에 지금 돈을 다 써가지고, 예, 사교육에 이제, 어, K, K 한국 부모 앞, 아래에서 이제 자라려면 이제 돈이 많이 듭니다. 학구열이 장난 아니기 때문에 이 마법 학교를 보내느라 지금 돈이 없습니다. 어, 다크타운을 가야 돼서 어, 안 갑니다.
旦那様も。
어차피 다크타운 가야 돼요. 어, 아가씨 큰일입니다.
ええ、それが。
리제 집에 아버지가 죽었어. 리제가, 리제가 슬퍼할 거야. 오조사바. 어, 오야지. 골고루 찍히긴 했거든. 아, 서당을 알아요? 대한제국 서당 일 기 졸업생. 당신 나랑 동창이잖아. 나랑 같이 서당 나와놓고 지금 왜 나한, 나한테 그렇게, 그러니까 자기는 아닌 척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자기는 서당을 나오지 않았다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 자기도 나와놓고 말이야. 아, 애초에 게임이 틀리라고? 틀리 아니거든요?
ほら、迷って。
틀리 아니거든요. 자, 바로아를 만나러 왔습니다.
お嬢様。
일단은 이거 수치를 내려야 됩니다. 자, 교회 가서 헌금을 많이 하면 이제 그 나쁜 짓을 이제 용서받을 수가 있어요. 자, 성수를 자, 구매해주고, 자, 마족 수치를 많이 내렸습니다. 많이.
俺
으아, 오래다.
안 돼. 살려줘. 어, 바로화상. 바로화상 오셨군요. 죽어라 이 거머리야. 프라이드 사백 이미 넘었고 추월했고, 양심 오백, 기품 삼백 뚫었고, 지명도 오백 이상이죠. 오백 이상이고, 무술능력 칠백, 마법력 육백. 자, 마성 수치를 나중에는 확 꺾을, 깎을 거예요. 어, 마성 수치를 확 깎, 깎을 거기 때문에.
ええ、なんだか雰囲気が怖くて。お、お父様。
수영하지 않을래?
うん。
어, 뭐야, 좋은 곳? 야, 그거 따라가면 안 되지. 아!
ええ、バロは。
어, 바로 와가 꼬신다. 안 돼.
でも、
にこの件だ。
나는, 나는 킹슬레이어가 돼야 되는데.
バロ、
킹슬레이어가 돼야 되는데 지금, 어, 마왕, 마족, 마족 청년이랑 이렇게 희낙낙 거릴 시간이 없네.
やっぱり、戦あら、あれで、
そう。
あん。
に、いや。
닌겐 전사.
お嬢様、早めに旦那様。
마족의 힘이 강해졌다고 하니까 성수를 좀 먹여야겠습니다. 성수를 먹일 때가 됐다. 자, 성수를 많이 먹였습니다. 자, 자본의 힘으로. 자, 자본의 힘으로, 예, 성수의 힘으로, 이제 마족의 기운을 누르고, 자, 킹슬레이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 무투 대회.
準備はよろしいで。 お嬢様はどの教お嬢様が 参加されて。
야, 마지막, 마지막은 나와 보내주는 거냐? 자, 교회, 교회, 외출. 니즈한테 죽은 거냐고? 안 돼! 내 거야! 막타, 막타! 아, 막타 매너 좀. 아, 막타 매너 좀요?
旦那様も。
막타 매너 하셔야죠. 이제 졸업 아니냐? 그죠? 졸업이죠? 자, 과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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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선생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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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슬레이어! 킹슬레이어! 아, 킹슬레이어, 왕시해자. 아, 제이미, 네가 해냈구나. 하지 못한다면, 내가 되지 못한다면 죽이고, 죽이고 말 것이다. 그래. 아, 그녀를 강림한 여신이라고 주장을 한다. 다른 엄마 이자벨과 함께 전설이 되었다. 아, 그래, 그래. 어, 영웅의 귀환을 기다린다. 하지만, 어, 설마 안 돌아오냐? 안 돌아옵니까? 사라졌어? 예? 왜?
어, 날이 저문다. 그녀도 어딘가에서 같은 하늘을 바라보고 있을까? 아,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프린세스 메이커 킹슬레이어 엔딩. 어, 석양이 진다. 아, 근데 이제 마왕님이, 아니 잠깐, 프린세스 메이커 왜 이렇게 인기 많냐? 갑자기 열일곱 명 됐네요. 아, 킹슬레이어 엔딩 아주, 아, 아주 알찼습니다.